얘들아! 목사님도 같이 한 판 하자. 나도 옵치를 한 판 해야겠어. 좌표에 대해서 어떨 때는 한... 자, 목사님이 탱으로 할 테니까 누가 딜러야? 성도도 한 명도 없었어요.
어.
저희 교회는 한 명도 없었고 그냥 빵명이었는데 그게 와서 이제 처음에 교회를 와 있으니까 너무 할 게 없잖아요.
어.
음.
성도가 뭐가 있어야
음.
음.
이렇게 뭐 얘기도 하고 <laughs> 설교도 하고 하는데 아내하고 어린 딸만 이렇게 있다가 설교하다가 중간에 애기 울면 나가고 그럼 이걸 계속 해야 되나 이런 심리적 갈등 상황이 좀 오기도
음. 네.
어.
하고 어쨌든 그런 데서 이제 있다가 겨울이었는데 동네 꼬맹이들이 왜 떡볶이집이나 문방구 앞에 백 원짜리 넣고 따라하는 게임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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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그 앞에서 추운 도복 입고 그걸 한번 해보겠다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뒤에서 보면서 불쌍한 녀석.
어, 그려져요, 그려져요.
길 잃은 어린 양들.
좀 전도를 한번 해봐야겠다.
어.
그래서 보통 목사님들이 이제 전도할 때는 예수 믿으세요?
그쵸.
뭐 좋은 날 되세요? 우리 교회 한번 와서 예배 드리세요.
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근데 저는 가서 슈퍼마리오 할래? 이렇게 애들한테 접근을 하게 됐어요.
어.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처음엔 경계를 하죠.
어.
웬 모르는 아저씨가
그치.
그쵸, 그쵸.
게임할래?
맞아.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그 아이들이 이제 저희 교회에 오게 됐어요.
비주얼이 경계할 만한.
어쨌든 게임 한 판 하려고 하고 나면 컵라면도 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아이들이 저희 교회에 조금 모이기 시작했어요.
음, 음. 음.
저 교회 가면 공짜로
어.
어.
게임을 할 수 있다.
어.
어.
목사랑 붙을 수 있다.
<laughs> 뭐, 어.
그리고 목사를 이기면 컵라면을 준다더라.
오.
너무 좋은 아이디어다.
메리트가 있다.
네, 지금 뭐 최가 그 게임 할 수 있는 게이밍 환경이 다 구축되어 있거든요.
어.
어. 최신 시설, 최신 시설.
네네, 일곱 대가 쫙 주, 준비되어 있어요.
아, 진짜요?
오, 일곱 대나.
네네.
대박.
한번 방문해보고 싶죠.
그래서 한, 한 번에 한 번에 들어.
어, 궁금하긴 하다.
가보고 싶다.
저희 코인 코인 노래방도 있습니다.
아, 코노 있어요?
네, 코너도 있고.
진짜로요?
어, 대박.
얘들아, 목사님도 같이 한 판 하자. 나도 옵치를 한 판 해야겠어. 좌표에 대해서 어떨 때는 한. 자, 목사님이 탱으로 할 테니까 누가 딜러야?
저요?
그 다음에 힐러 누가 힐러?
저요.
서우가 뒤에서 힐 제대로 넣, 딱 넣어주고. 해가지고 오늘 하드 캐리 하는 거다, 오케이? 어, 저희 교회는요, 다니는 청소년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비신자 가정에서 온 아이들입니다. 이제 친구 따라서 또 재미있게 놀기 위해서 또 할, 할 일이 없어서 이렇게 왔던 아이들이 아, 교회를 이렇게 좀 지키고 있습니다.
걔한테 뭐라 했는데 갑자기 빡쳐가지고 저한테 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는데?
형이 형이 먼저 해. 그 형한테. 아니에요 지금.
<laughs> 알았어.
저 지금 욕 안 해요. 욕과 비슷한 단어라지.
친구들끼리 즐길 수도 있고 교회에서 게임도 즐길 수 있고 예배가 재밌게 즐길 수 있어서 좋아요.
처음엔 엄마가 그 안 된다 했는데 막 애들도 많이 다니고 형 누나들도 착하게 잘해주고.
저희가 초등학생들인데 제가 막 저희들이 쓰는 언어도 되게 자주 써주시고 되게 자연스럽게 친구처럼 그렇게 말을 해주셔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별의별 애들이 다 오죠.
음.
뭐 학교 갈 시간인데 학교 안 가 있는 애들,
음.
어.
교복을 입고 예.
아.
또 집에 들어갈 시간인데 집에 안 들어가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이제 만나면서 뭐 아이들이 이제 좀 여러 가지 사고도 치고 이렇게 뭐 술, 담배 이런 것도 늘 하고 오토바이 뽀리고 뭐 이제 이런 것들 많이 하고 하니까.
어. 음. 음. 아, 목사님.
<laughs> 전문 용어. 네.
뿌린다는 전문 용어를 또 써주시니까.
목사님, 저희 방송입니다. CBS 기독교
예, 예. 자전거를 그러면 테이크아웃 한다고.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네.
테이크아웃.
자기 마음대로 셀프로 테이크아웃 하죠.
어.
그래서 아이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교회를 나오는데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경찰서에 출석하는.
아.
네, 뭐 이제 그런 상황들도 있고요.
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아이들의 사정을 좀 알게 됐어요.
네.
그래서 왜 그러냐, 집에 왜 안 들어가냐, 그러니까 이제 자, 자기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뭐 집에 가도 아무도 없어요.
음.
아빠가 때려요.
음.
엄마가 저 같은 건 나가 죽으래요.
음.
폭언하고 폭, 폭행하고 방치하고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면 이 아이들을 내가 어떻게 보듬어 줄 수밖에 없겠구나.
음.
그래서 이제 교회를 그렇게 오픈하고 누구든지 와라, 괜찮다. 그러면서 이제 아이들이 교회에서 자라가기 시작했어요. 뭐 많은 사건들이 많았죠.
그렇죠.
아이들도 떠나가기도 하고 뭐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도 있을 텐데.
음.
엄청 많죠.
음.
그 안에서 싸우는 경우도
아, 그럼요. 잠깐 나갔다 왔는데 애들끼리 의자 같은 거 <laughs> 서로 막 찍으려 그러고 있고, 네, 티비 막 부서져 있고 막 게임하다가 안 되면 막 키보드 마우스 다 던지고 이렇게 해서 그러면서 아이들이 근데 조금씩 변하더라고요.
아. 아.
어.
정말 안 변할 것 같던 아이들이 계속해서 교회를 나오는 거예요.
음.
물론 뭐 게임도 하고 컵라면도 먹고 밥도 주고 그러니까 네네네 오긴 하겠지만
갈 데가 없어요.
어.
근데 그렇게 된 아이 벌써 구 년 팔 년이 됐거든요.
와.
초등학교 오 학년인 친구가 이 교회에서 저와 함께 그렇게 매일같이 게임하고
음.
어.
매일같이 컵라면 먹던 친구가 이제는 고삼 벌써 돼서 그 친구가 이제는 어, 저처럼 목사가 되겠다고 어, 신학교에 어, 얼마 전에 이제 합격했다고 저한테 얘기를 했는데 제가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한 적이 있거든요.
어. 와. 야. 아.
한, 한 명도 없을 때 한 사람만 보내주시면 제가 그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어, 섬기고
음.
음.
예배하겠습니다.
음.
근데 지금은 또 아이들이 많아졌어요. 굉장히 많아졌는데 그 영진이라는 친구가 어쨌든 이렇게 어, 열매가 되어서
네.
음.
또 이렇게 목회의 길을 가겠다고 하니 하나님께 잘 열매 하나 바쳤으니
어.
네.
그게 정말 저는 가장 힘들었을 때도 그 친구가 이렇게 열매가 되어준 게
네.
음.
제일 보람 있는 일이 아닐까.
처음에 교회를 다니면서 그냥 그저 목사님이 재밌는 분이시고 같이 놀아주시고 게임할 때 그냥 재밌었는데 그저 노는 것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저희랑 같이 놀면서 저희한테 힘든 일이 있고 그럴 때마다 같이 옆에서 공감해 주시고 직접적으로 도와주시려는 모습을 보고 그 모습을 보고 저도 신하게 하고 싶었어요. 친구들은 생일날이면은 막 부모님한테 돈 받아서 막 생일 파티하고 그랬었는데 집안 형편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저는 그럴 여건이 안 됐단 말이에요. 근데 그럴 때마다 목사님께서 항상 챙겨주셨고 많이 받지 못하고 남들한테 축하받지 못했을 때 목사님께서 늘 축하해 주셨어요.
저는 그러니까 여기 의정부에 오기 전에는 분당에서 큰 대형교회에서 오랫동안 사역을 했어요.
아, 그러세요?
사실 저도 어려서부터 뭐 스무 살 될 때까지 학창 시절에 어떤 특별한 그런 어려움이나 그런 상처들은 전 사실 많지는 않았거든요.
음.
저는 이제 외동아들이고 그래서 의정부에 와서 아이들을 만나는데 너무 다른 상황인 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 엄마가 너는 너 같은 건 괜히 낫다고 그래요.
음.
아빠한테 뭐 맨날 뭐 욕만 듣고 학교에서도 자기는 사고뭉치 취급당하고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듣는 게 너무 많이 아픈 거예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이들에게 다 퍼주고 싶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아이들에게 정말 모든 것을 쏟아붓고 뭐 아이들 필요하면 어디든지 달려가고 그래서 뭐 응급실, 뭐 길거리, 경찰서,
음.
음.
뭐 소년원, 뭐 하여튼 재판장 이런 데 다 따라다니면서 아이들을
음.
네.
변호하고 챙기고 했는데 그런 아이들이 떠나가요.
음.
그런 아이들이 정말 반전처럼 딱 돼서 개과천선을 하고 다 남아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아이들은 또 시기가 되니까 다 자기 살 길 찾아 떠나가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아픈 거예요.
네.
근데 그때 맞물려서 저희 아버지가 갑자기 대장암이 발병이 되셨어요.
음.
그러니까 저는 갑자기 멘탈이 나가는 거죠.
네.
왜냐면은 제가 저는 의정부에 있고 저희 부모님은 경기도 광주에 계셨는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개척교회 한다고 또 남의 새끼들 열심히 쫓아다닌다고 그렇게 하는데 정작 내 아버지는 챙기지도 못했구나.
음. 음.
음.
아버지가 일 년 동안 투병하시다가 결국 돌아가셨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때의 그 어떤 분노와 증, 증오와 절망 이런 게 내가 정말 뭐 때문에 이걸 하고 있지?
음. 음.
우리 아버지를 저렇게 보내드리면서까지 내가 이 아이들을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뭔가.
네.
그러면서 하나님한테 그때 그 제가 울면서 기도했던 게 아버지를 안 낫게 해주시면 데려가시면 어, 저도 그러면 목회는 그만두겠습니다.
음.
음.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어차피 잘해줘봤자 단물 쪽쪽 빼먹고 자기들은 도망가고
음.
음.
말도 안 되는 뭐 루머나 거짓말 퍼뜨려서 목사가 내쫓았다는 등 뭐 그런 이야기를 지네들끼리 또 퍼뜨리고 그러면은 굉장히 제가 너무 힘들죠.
음. 음. 아프셨겠어요.
그런 걸 못 겪어봤기 때문에 저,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렇죠. 무조건 퍼주기만 하는 사랑을 해야 되는 대상이니까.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지치는 거죠. 근데 아버지 장례식 날 한 사십 명이 왔어요.
음.
아이들이.
네, 제일 말썽 피우던 그 아이들이.
그러면서 걔들이 그 의정부에서 분당까지 장식장에 왔더라고요. 버스 타고 교복 다 입고.
음.
제가 한 번도 안 울었거든요. 어떤 손님이 와도 그냥 담담하게 다 받고 했는데 제일 말썽 부렸던 친구가 와서 목사님 하는데 눈물이 빵 터진 거예요.
음. 음.
꺼이꺼이 울었거든요. 그러면서 그때 아이들 다 껴안아주고 아버지 영정사진을 보면서 제가 느낀 게 교회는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라고 했는데 저희 하늘샘 교회는 저를 하나님이 데려가실 수 없으니까 아버지를 대신 먼저 데려가셨구나. 그러면 내가 그렇게 놓으려고 했고 포기하려고 했고 나한테 상처를 줬던 이 아이들이 아버지의 피값으로 산 아이들이구나.
네.
그럼 내가 이 아이들을 포기할 수 없겠다.
엄청난 변화.
음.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마음을 잡고 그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뭐 죽겠다는 애들 하면은 새벽
네.
음, 음.
두 시고 네 시고 쫓아가서 만나고 갈 데 없다 그러면 교회에서 삼십 일 뭐 이 주 이렇게 재우면서 다 하고 그래서 그 시간이 굉장히 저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때를 좀 겪고 나서 아, 조금 이제 저도 좀 더 성장하고 아이들도 성장하고 어, 그렇게 좀 같이 이제는 교회 공동체를 좀 더 잘 건강하게 만들어가고 있,
음.
네.
아.
있습니다.
남들은 말하네 양아치 교회라고. 나는 부끄럽지 않아요. 한 사람 보내주시면 진짜 열심히 할 거라고 기도했어요. 해본 적도 없는 급식체로 설교를 준비해. 나는 아이들의 슈퍼마리오. 그저 예수 때문에 인정 오지고 지리고 각이지 모두 인정이라고 난 말을 해. 어울리지도 않는 얘기들을 담아가면서 나는 뭐 하고 있나. 아무리 쫓아다녀도 응급실 길거리 소년 아무리 다녀보아도 돌아오는 건 아버지의 죽음에 나는 지쳐가더라. 그때에 나는 알게 됐어. 사십 명이 넘는 아이들은 내 힘으로 된 게 아니라 우리 아버지의 피값으로 세워지는 교회란 걸. 오오오 나는 인정 각이지 지리지 이런 얘기들을 수없이도 내뱉어. 양아치 교회 목사라는 얘기들도 상관없어. 그냥 예수님만 전하면 된다고 나는 생각해. 우리 아버지의 피값은 내게 가볍지 않아서 이 교회를 지키고 사랑하고 그렇게 새벽 두 시 세 시 살아가리라.
아, 저도 이런 전도사님이 계셨거든요. 제가 새벽 두 시, 세 시 그렇게 하면 나와주시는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되게 힘들었는데 저는 집 안 공기가 너무 싫었거든요. 집에 가면 그 가난의 무게가 있어요. 집, 저희 집에. 그러니까 집에 가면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냥 티비 무조건 틀어놔요. 그러면 좀 가려보려고. 또 그거 너무 답답하니까 그냥 무조건 그냥 일단 밖에 나가요. 나가다가 걷다 보면 갈 데가 없잖아요.
놀이터 앉아있고.
예, 그러니까 뭐 갈 데가 없어요. 저는 싸움도 못해서 놀이터도 못 갔어요. <laughs> 갈 데가 없으니까 그냥 정처 없이 가다 보면
아유, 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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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교회 앞인 거예요. 그럼 기도실 가가지고 그냥 자다가 돈이 없으니까.
음.
그럼, 그럼 핸, 핸드폰 보면 밥 사줄 사람 없나.
음.
네.
아이고.
한 번은 전도사님 월급 별로 없으시거든요.
맞아요.
음. 옷 사준다고 좋은 자켓 사주셨거든요. 음. 근데, 근데 결국 전도사님이 저랑 얘기하다가 뇌졸중이 오셔가지고 쓰러지셨거든요. 그래서 병원을 가셨는데 근데 지금은 회복 중에 계세요.
아.
어. 많이 생각나시죠?
너무, 너무 죄송한 거예요. 너무. 근데, 근데 제가 깨닫게 된 게 그렇게 사랑했던 것들이, 사랑은 척한다고 나오지 않거든요.
음.
음.
사랑은 받아봐야지 그게 풀어지는 건데 제가 그렇게 받았던 사랑이 제 속에 보물처럼 남아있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게 제가 가는 곳에 내가 받았던 대로 사랑을 주는 게 되더라고요.
음.
근데 그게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맞아.